네, 반갑습니다. 코치, 코치, 하코치. 예, 하코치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그 포핸드에 이어서 네, 백핸드를 저희가 할 거고요. 그때 포핸드 영상을 하루 만에 조회수가 보통 많이 찍히면 100에 가까운데 그때 하루 만에 조회수 200을 넘어갔고 굉장히 진짜 너무 놀랐고요. 역시 테니스는 이 기술 컨텐츠 위주로 해야 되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바로바로 포핸드나 백핸드, 네, 그 다음 발리 이런 식으로 기초부터 시작해서 이제 서브까지 하고 그다음 다시 포핸드 왔을 때 예, 조금 더 난이도 있는 포핸드 배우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네, 제가 one hand를 쓰는 코치가 아니기 때문에 자, one hand를 쓰는 하코치를 불렀습니다. 네, 이분도 하코치고요. 네, 압구정에서 네, 현재 빅토리 <laughs> 아카데미에 <laughs> 일하고 있는 네, 원장님이 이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고요. 네, 네, 저희 친형님 하코치, 하호진 코치를 모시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빅토리 테니스 아카데미 압구정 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하호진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laughs> 이게 뭐야?
오! 아직 어색하죠?
네. 네, 어색합니다.
예. 자, 뭐 저희 뭐 좀 one hand에 대해서 좀 기초적인 걸 좀 알려주시고요.
네네.
이게 초보자들 컨텐츠 위주니까 좀 따라하기 쉽게 어려운 볼이 아니라 그냥 정석대로 레벨 1 기초라고 생각하고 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배운 경험을 토대로 해서 쉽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하고 이거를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립은 크게 뭐 Eastern 그립, 백핸드 Eastern 그립, 백핸드 뭐 continental, 이제 백핸드 semi Western 그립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semi Western 그립을 이제 개인적이지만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유는 뭐 스핀을 걸기에도 용이하고 이제 파워, 그리고 요즘 뭐 가장 많이 쓰는 이제 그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자세. 자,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발은 어깨 넓이보다 좀 더. 자, 백핸드 그립 잡으시고 여기서 하나 take back. Take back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 그대로 라켓을 이렇게 그대로 세워진 상태에서 그대로 take back. 이제 다음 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다음에 여기서 head down. 다시 여기서 준비 자세에서 take back. 자, 발 앞으로 head down.
세 번 얘기하고 그냥. 그러니까 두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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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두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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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알겠다. 다시. 아, 잘 안 되네, 처음에.
이래 해도 잘 안 돼. 근데 하다 보면
자, 그래서 다시 기본 자세. 자, 준비 자세에서 take back, 발 앞으로, head down, 임팩트, 그 다음에 follow through 끝까지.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에서 take back, 발 앞으로, head down, 임팩트, follow through 끝까지. 자, 뒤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준비 자세에서 take back, 발 앞으로, head down, 임팩트, follow through. 오케이. 아, 힘들어.
아, 뭐 스윙 뭐, 네, 정말 잘하시네요.
<laughs>
역시 저희 하코치, 예, 하코치의 형 하코치 답군요. 네, 재밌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제가 스윙은 잘 봤는데 저도 one hand에 대해 많이 궁금해요. 예, 저도 이제 two hand를 치다 보니까 저 one hand에 또 two hand와 one hand의 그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one hand와 two hand에 비교했을 때 one hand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one hand는 사실 two hand보다 파워적인 부분이 one hand가 더 좋습니다, 사실은.
이게 좀 이게 커서 그런 거야?
네, 스윙 자체가 범위가 넓기 때문에 파워적인 부분이 조금 더 좋고요. 그다음에 그 거리, 이 리치가 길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빠지는 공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one hand가 조금 더 유리하죠.
아, 그렇죠. 예.
네.
예, 하코치가 생각하기에도 two hand 같은 경우는 거리가 많이 빠지면 이게 안 되니까 슬라이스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one hand는 거기서 리치가 크니까 반대로 네, 더 down the line이나 더 강하게 때릴 수도 있겠네요. 그럼 뭐 one hand를 할 때 장점 뭐 알았고, 그러면 뭐 좀 스윙을 할 때 특히나 이 부분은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해야 된다는 좀 주의사항 있나요?
네, 그렇죠. 일단 제가 생각하는 제일 one hand의 핵심 포인트는 제가 이때까지 레슨을 하면서 사람들을 봐왔을 때 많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여기서 take back 하고 헤드 다운. 이 헤드 다운이 여기서 이 손보다 좀 더 밑으로 확실하게 떨어진 상태에서 맞추면서 올라가야 돼요. 공보다 항상 포핸드든 백핸드든 이 라켓 헤드가 살짝 밑에서 올라가면서 임팩트 마무리.
그럼 공의 높이는 보통 어느 정도인가요? 뭐 허리나 뭐 배꼽, 명치 여기서 뭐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스윙할 때는,
네, 편하게 맞을 때는 어디?
자, 여기 배 쪽이시네요.
배꼽 쪽이네요.
배. 네, 배꼽 쪽에서 네, 임팩트 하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일이겠지만 지금은 처음에 이제 배우실 때는 그대로 맞추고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마지막 팔로스루 각도는 바로 올리는 거 너무 올리지도 않고 너무 맞추고 바로 옆으로 빠져서도 안 돼요.
네, 배꼽 쪽에서 임팩트 하네요, 맞죠? 네.
자, 여기서 맞추고 자, 이렇게 45도로 하나요? 딱 이 각도 이 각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줘야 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은 take back, head down, 그대로 올라가면서 임팩트, 다음에 팔로스루.
내려갔다가, 네.
이제 나중에 이제 뭐 공이 많이 낮거나 할 때 이제 손목이 들어가면서 이제 스핀을 많이 걸어주기도 하는데, 처음에 얘를 처음부터 이렇게 손목을 쓰려고 하면은 너무 공이 얇게 맞고 손목에 무리도 많이 처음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얘가 숙련된 다음에, 예, 나중에 손목도 같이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스핀도 많이 걸리고, 예, 좋을 겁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하코치 같은 경우도 이제 레슨할 때 한 번씩 one hand를 하는데, one hand를 할 때 저도 맨 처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해봤는데 손목으로 저도 이제 포핸드 감도 저 one hand를 이렇게 해봤는데 아, 이게 어렵더라고요. 하코치도 처음에 해도 이게 감는 게 어렵고, 지금은 그냥 말씀하신 대로 손목을 안 쓰고 헤드 다운만 시켜서 그대로 맞추고 손목 안 쓰고 이것만 해도 공이 너무 잘 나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떻게 보면 네, one hand로서는 어떻게 보면 1호는 되어 있지만 네, 저도 구사 능력은 이 하코치보다는 못하기 때문에 <laughs> 저도 아직 이 손목 돌리는 건 아직까지 조금 자신이 없네요. 네, 좋은 정보 잘 들었고요. 옆에서 스윙을 했을 때 사람들이 이것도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치는 타점이 앞쪽인데 이게 봅시다.
네, 다시.
포핸드랑 똑같은 타점인가요? 공을 앞에다 두고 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운, <laughs> 다운, 그대로 여기서
네, 폰을 뒤로 갔었고요. 네. 어디쯤 맞아요? 보통.
여기 오른발 지점 여기 앞에서, 네, 보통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자, 하코치가 포핸드에서 설명했던 거랑 똑같죠? 저 앞발 끝에보다는 조금 더 앞에서 맞습니다, 여러분. 앞발에서 맞추라는 코치분들 많죠? 여기서 맞아요. 이건 불편해요. 조금 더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이 발 끝보다 조금 더 앞에서 맞는 게 편합니다. 보통 이렇게 가면 공이 어디로 갈까요?
네, 보통 크로스로 가는 게 정상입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맞을 때 오른발 쪽 이쯤에서 맞으면은 뭐 보통 이제 그 스트레이트, 조금 더 앞에서 맞으면은 이제 크로스, 뒤에서 맞으면은 약간 절로 빠지죠. 네.
그렇죠.
보통 이제 오른발 앞에서 맞추는 게 제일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또 뭐 있지? 말씀하세요.
다 했나?
<laughs>
다 했나? 뭐 없지? 다 말했어 이제.
그래서
그러면 하코치가 좀 궁금한 거는 모든 이 손목 이 각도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백핸드의 손목 각도 할 때는 공을 칠 때 손목을 이렇게 가만히 놔두나요? 뭐 이쪽으로 꺾나요? 뭐 어떻게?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핸드 드라이브를, 백핸드 one hand 백핸드를 칠 때 준비 자세에서, 자, 라켓이 약간 세워져 있죠. 네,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자, 그대로 나갑니다. 그대로 나가서 여기서 자, 손목이 이렇게 헤드가 내려가죠. 나오면서 임팩트에서 여기서부터 손목이 먼저 이렇게 그대로 내려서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대로 나오면서 자, 헤드가 이제 앞으로 나가기 시작하죠. 그대로 나와주면서 헤드가 여기서 네.
오케이, 스탑. 예. 여러분 보세요. 네, 손목이 니은자로 꺾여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예, 니은으로 이렇게 꺾여 있으니까요. 손목이 이렇게 풀려서 나가는 게 아니에요. 손목이 니은자로 받쳐줘야 강한 볼이 와도 얘가 견뎌요. 근데 얘가 풀려 있잖아요. 그럼 강한 볼이 오면 틱틱틱 무너지기 때문에 손목을 꺾어서 가는 게 중요해 보이네요.
자, 손목이 백핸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약간 이 헤드가 세워진 상태에서 다운시키고 그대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손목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다운해서 땅 맞추고, 그리고 이제 팔꿈치 이게 이 부분은 이 상태는 여기서 100% 다 펴주시면 안 돼요.
소매까지.
100%가 아니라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한 90% 정도, 85%에서 그대로 나와서 맞추고, 맞출 때 100%가 펴지면 이제 나중에 엘보가 충격이 많이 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맞추고 탕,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기본적인 스윙을 아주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한 번에 그럼 스윙을 몇 번씩 보여드리고, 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 한 번에,
세 번씩.
그래서.
팔로스루 뭐 이것도 자, 그대로 가죠. 이 손목은 나중에 다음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뭐 하여튼 오늘 또 기본적인 또 one hand, 예, 또
네. 아우, 힘들어. 네, 제일 기본적인 one hand.
예, 하여튼 또 친절하게 또 알려주셔서 <laughs> 고맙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는데 하코치의 그 인사법 아시나요?
네. 코치 코치 하고
예, 그 율동 아시나요? 율동.
이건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코치 코치 하코치.
또 해야 됩니까 이거를?
예. 이거 안 하면 구독자들이 바로 싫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려고 사실 이 하코치 구독을 하는 거, 이거 그럴 이유가 있죠. 이거 보려고 사실 다 클릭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해보시죠.
자, 그냥 일단 같이 해봐요.
네.
예. 자, 코치 코치 하코치.
아, 어려운데? 코치 코치 하코치.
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네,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
구독과
눈이 녹고 있어. 내 맘이 녹고 있어. 추웠던 겨울이 지나서 지난 날은 잊어. 새로운 시작이야. 우리를 위한 설레는 봄. 혹시라도 티가 날까 실수하진 않을까. 아직은 덜 녹은 얼음 같아.
그냥 말해버릴까 핸드폰을 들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두근두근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우리의 봄이야. 혹시라도 티가 날까 실수하진 않을까. 아직은 덜 녹은 얼음 같아. 그냥 말해버릴까 핸드폰을 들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두근두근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아마도 사랑인가 봐. 그래 사랑인 거야. 너의 향기가 봄바람에 휘날려 너의 머리 어깨 무릎 발 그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을 가득 채워. 조심스럽게 두근두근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봄이 오려나 봐. 어쩌면 너와 나 우리는 잘 어울릴 거야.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